지난 시간 우리는 사명자의 영원한 본이 되신 예수님의 삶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생의 마지막 날을 위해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살펴보시겠습니다. 만약 오늘이 당신의 마지막 날이라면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이 그날이라면 그날은 마지막 날입니다. 그날은 예기치 않게 오거든요. 그날은 후회와 감사가 엇갈리는 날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날은 하나님 앞에 서는 날입니다. 여러분은 이 본질적인 것을 생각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셈하심 앞에서 내 삶이 어떻게 셈받을 것인가, 이 근본적인 것을 한 번이라도 생각하면서 사시는가, 그 말이죠. 심판의 기준은 뭡니까? 나에 대한 하나님의 셈하심의 기준 근거는 내 삶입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생명처럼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생과 세상을 넘어 죽음과 무덤을 넘어 그 너머에 있는 본향을 우리는 얼마나 고대하고 또 소망하고 있습니까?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는 매일 무엇을 심고 거두기를 기대하고 있는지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인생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첫째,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가치를 지닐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3장 19절에 흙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 나옵니다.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히브리 말은 다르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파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파르라고 하는 말은 티끌, 먼지라는 말입니다. 인간은 티끌, 먼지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무가치한 먼지, 티끌에 당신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심으로 비로소 생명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가치를 지닐 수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 성경은 죄의 결과로 인해 모든 인간은 평생 수고하고 고생해야 먹고 살게 되는 삶을 초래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죄의 결과가 평생 수고하고 고생해야 먹고 살게 되는 삶을 초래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 때 평생을 내가 고생한다 한들 그 고생을 누가 알아줍니까? 안 알아줍니다.
세 번째, 성경은 인간의 세월은 순식간에 지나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인생은 절대로 천년 만년 가지 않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잖아요. 세상 떠나는 날이 그 순간부터 1초 1초 줄어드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시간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진다는 거죠.
네 번째, 성경은 이 땅의 것은 허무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당연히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의 헛됨이 골이 더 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가 지금 가진 것은 엄청난데 내가 가진 이것으로 근본적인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걸 내가 알거든요.
다섯 번째, 성경은 인생의 생명이 코끝에 달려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래서 인생은 목숨이 아니라 코숨이다. 죽음이 거창한 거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 매달고 다니는 거죠. 왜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것이죠. 여러분, 삶도 죽음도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여섯 번째, 성경은 인생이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내 인생을 살고 보니까 내 마음먹은 대로 하나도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실체입니다. 만약에 이런 인생의 실체를 깨달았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길은 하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길밖에 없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마지막 날, 그날이 왔을 때 어떤 자세로 어떤 말을 남기고 이 세상을 떠났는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유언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내가 죽으면 헤브론 마므레에 있는 저굴에 묻어라. 헤브론 교제의 자리, 마므레 뜨거운 교제의 자리. 너희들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과 뜨겁게 교제하는 중심을 잃지 마라. 아브라함도 그게 유언이고, 이삭도 그게 유언이고, 야곱도 그게 유언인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들의 죽음을 이정표로 승화시키는 데 이르기까지 그들은 믿음의 중심을 있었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 요셉의 유언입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은 그 애굽의 부귀 영화 자체를 삶의 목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몸은 애굽에 살지만 그의 중심은 가나안에 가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요셉은 자기 유언과 죽음으로 가나안을 향한 이정표를 세워주는 것입니다. 가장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은 자기 죽음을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향한 이정표로 세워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모세의 유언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성경을 통해서 현재형으로 나에게 말씀하신다. 이게 모세의 유언입니다. 모세는 어디에 있든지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기도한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에게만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광야에서 나에게 하신 말씀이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모든 말씀 역시 나를 위한 말씀이다. 모세가 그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네 번째, 여호수아의 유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의 유언 가운데서 그 첫 번째 메시지는 자기 혈족한테 대한 것이죠. 나의 혈족들은 어떤 경우에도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줄로 나는 믿는다. 너희들은 꼭 그렇게 살 줄로 내가 확신한다. 그러므로 나머지 사람들에게도 여러분들도 하나님만 믿어라 유언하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산 사람이 이런 유언을 남길 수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다윗의 유언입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은 힘써서 바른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인생 사용 설명서다. 그 사용 설명서대로만 쓰면 인생은 이 세상 그 어떤 보배보다도 더 값진데 그 사용 설명서대로 쓰지 않으면 인생은 망가지는 것이죠.
여섯 번째, 솔로몬의 유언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인데 그냥 그걸로 끝나지 않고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다. 그분은 셈하신다. 심판하신다.
일곱 번째, 베드로의 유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왜 우리가 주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합니까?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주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아는 사람이 주님과 더 큰 접촉점을 갖는 것입니다. 더 깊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더 깊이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날을 대비하는 지혜로운 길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바울의 유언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은 두 가지를 의식하면서 사는 사람이었죠. 그날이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날이 임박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울이 싸운 선한 싸움이 뭐겠습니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죠. 첫째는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두 번째로 싸움은 바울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모든 외부의 도전과의 싸움이죠. 여러분, 믿음은 지키는 겁니다. 믿음을 지켰다고 할 때 그 지키는 믿음이 뭐겠는가? 간단하게 말하면 우선순위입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에 두는 것. 내 중심이 아니라 그분 중심의 우선순위를 지키는 것. 이게 믿음을 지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의 소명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십시오. 믿음을 여러분의 삶으로 지키십시오.
지금까지 성경 속 인물의 유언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성경의 인물로부터 몇 가지 공통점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째로 자신의 삶을 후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모두 자기 소명의 삶에 충실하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로 이들은 그날이 되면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사실들을 다 알았습니다. 네 번째로 그들의 유언이 남은 자들에게 참된 신앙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사람들의 유언을 바탕으로 사명자의 인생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첫째, 사명자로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은 충분히 깁니다.
여러분, 인생이 짧아서 할 일을 다 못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무의미하게 허비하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연세가 얼마가 되시든지 상관없이 단 하루만 내가 산다 할지라도 사명자로 바르게 살면 그 하루는 영원에 접목되고 그 하루로 인해서 이 시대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섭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명자의 삶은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 의미를 부여하시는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세상의 잣대로 의미를 찾으려고 하면 실패하는 것이고, 내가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 삶을 맡기고 내가 걸어가야 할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 세월이 지나가면서 그때 그 순간의 의미를 주님 안에서 내가 발견하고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사명자의 삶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세상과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 사명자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의 아름다움은 단순한 세상의 미가 아닙니다. 귀함이죠.
네 번째, 사명자의 삶은 신비롭습니다.
그분의 길은 우리의 길, 그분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처럼 높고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신비가 엮어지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명자의 삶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명자로서 살아갈 때 우리의 그 사명자의 삶의 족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역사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3400년 전에 이 땅을 거쳐간 모세의 삶의 족적을 통해서 하나님 아직 역사하시죠. 그날 자신의 유언장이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유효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사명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세상 그날이 왔을 때 어떻게 떠나실랍니까? 내가 웃으면서 모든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내가 떠날 수도 있는 것이고, 내가 울면서 안타깝게 내가 더 잘 살 수 있었는데, 내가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내가 못해서 탄식하면서 후회하면서 떠날 것인가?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여러분들의 삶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마지막 시간이 사명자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스타트를 끝난 멋진 출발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